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샬롬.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말 묵상에 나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좋아하시는 찬양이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는 이 찬양을 아주 좋아합니다. 예배 때 이 찬양이 나올 때마다 노래는 잘 못 부르지만 열심을 다해 찬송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평강과 기쁨을 주시며 삶의 소망을 발견하게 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고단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향한 이 찬송이 우리에게 새 힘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도 경험하곤 합니다. 이렇듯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기쁨을 누리게 하는 놀라운 행위인 것이죠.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예배자들에게 이러한 즐거운 찬송, 기쁨의 찬송이 있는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갈 때 즐거운 찬송, 기쁨의 찬송을 마음에 품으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그러한 묵상 포인트를 가지고 말씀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1절에서는 시편 기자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아멘. 시편 기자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민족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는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제외한 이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이 말씀은 실로 놀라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과 함께 있었지만 그 외의 민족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상 사람들에게 시편 기자는 또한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배 가운데 기쁨이 있다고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시편 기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찬송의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말하는 찬송의 두 가지 이유를 함께 나누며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온 땅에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다시 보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너희는 누구일까요? 네, 바로 1절에 온 땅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내셨고 홍해를 가르셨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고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는 모든 민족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을 나타내셨던 것이죠. 여기서 시편 기자가 말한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너희는 알지어다 라고 할 때 알다 라는 것은 곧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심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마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리라 하신 그 말씀과 같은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뜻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열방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곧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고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아는 것입니다.
특히 시편 100편은 95편부터 99편까지의 말씀을 정리하며 마무리하는 말씀인데요. 그중 98편 3절에서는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신약시대로 넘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땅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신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선한 목자가 양을 돌보는 것과 같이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는 기쁨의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5절까지 말씀의 키워드는 감사입니다. 4절의 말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교회의 문을 열며 들어올 때, 그리고 예배당에 들어와 자리에 앉을 때 마음속에 충만한 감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삶이 고단하고 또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감사하기가 버거운 마음이 들고는 합니다. 찬송은커녕 기도조차 나오기 힘들 때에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찬송을 받으시며 지금도 선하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시편 기자는 바로 그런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실하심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함으로 또한 기쁨으로 예배할 이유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99편 8절에 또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또 풀어 이야기해 드리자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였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셨지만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시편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기쁨입니다. 예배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사의 찬송을 넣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예배 가운데 그러한 기쁨의 예배, 감사의 예배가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의 찬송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갈 때, 또한 주님 앞에 찬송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한 기쁨의 찬송이 나타남으로 이 세상 사람들이 정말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